지금 보고 계신 슬롯머신은 강도랜드 상황실 잡것들을 통과하면은 바로 정면에 보이는 강원 도둑놈의 메가잭바입니다. 이 슬롯머신은 무조건 피하십시오. 우리 가족님들. 처음 강도랜드에 들어오신 신규 호구님들 계시잖아요. 인제 슬롯머신에 맛을 들이신 분들, 못 모르고 앉으셔가지고 십만 원만 해야지 했는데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털리신 슬롯머신이 이 징안 강도랜드 도둑놈의 슬롯머신입니다. 이 슬롯머신을 무조건 나는 앉아야 되겠다. 그러면 절대적으로 귀를 기울이십시오. 이 슬롯머신은 칠억에 터졌다. 그 전에. 그럼 육억이나 육억 오천 사이에 앉으셔야 돼요. 확률을 극대화시킨다. 그 전에 앉게 되면은 메모리 먹통 공간이 이십 개의 릴로 되어 있습니다. 비디오 머신. 이 메모리 먹통에 대한 그 깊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어, 수십억 들어가도 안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흡입기 평창기는 무시하고 기분 좋은 보너스 수십만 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온다. 그럼 배출기 만삭이고 이 슬롯머신은 되도록 피하시기 바랍니다. 메모리 먹통 공간, 쉽게 말하면 우리 호구님들이 돈을 넣었을 때 연속 탕진해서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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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먹는 구간이 몇 개월에 걸쳐서 배출기 만삭으로 가, 가거든요. 그 배출기 만삭에만 앉으셔야 돼요. 배출기 만삭의 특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수십만 원짜리에 최소 이십만 원 이상짜리의 보너스가 나온다. 만약에 이게 한 오십만 원짜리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주타켓이에요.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어, 흡입기 평창기에 싸거리 묶여서 털린다. 꼭 기억하십시오. 절대적으로 이 전광판에 뭐 매덕 걸려있다 그래서 거기에 호객행, 호객 삐끼에 걸리면 안 됩니다. 우리 인간의 뇌는요, 도파민이 급등하는, 도파민이 폭발하는 그 시점을 기억을 많이 해요. 쉽게 말하면은 앞사람이, 예, 아는 지인이 이 기계에 지금 삼백 들어갔어. 곧 나올 거야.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앉으신 분이 있어요. 그 사람도 털립니다. 이 어떤 사람이 앉으라 해서 나오는 경우는 백 번 중에 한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대적으로 우리 뇌는 이 만신창이 됐을 때는 기억을 빨리 잃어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땄을 때의 그 기억을 오랫동안 기억을 한다. 우리 인간의 뇌는 속임수에 잘 당해요. 절대적으로 앞사람이 많이 여기에 들어갔다. 어제부터 한 이천만 원 들어갔다. 그 다음 사람이 들어가서 또 털려요.
그만큼 메모리 먹통 공간은 수십억이 들어가도 안 터지기 때문에 우리는 탐색을 해서 보너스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승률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고요. 절대적으로 과거에 자기가 사랑했던, 짝사랑했던 슬롯머신은 절대적으로 버리셔야 돼요. 이건 국내나 외국의 그 호구님들이 자주 어, 습관이 되어 있는 탕진 습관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슬롯머신은 강도랜드 잡것들이 이 원통형 슬롯이 비싸기 때문에 조립형 슬롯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한, 이 슬롯머신 한 기계에 기판이 여러 개가 꽂혀 있어요. 다양다양한 슬롯머신이 만약에 다섯 개가 꽂혀져 있다 그러면은 어, 다섯 개의 게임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원통형 슬롯은 말 그대로 오리지널 한 게임을 위해서 만든 슬롯머신이기 때문에 비싸요. 근데 강도랜드 잡것들의 그, 어, 마케팅 방법은 뭐냐면은 최대한 기계를 안 바꾸고 썩은 기계로 게임자 우리 국민들 호주머니를 탈탈 터는 그런 더러운 마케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강도랜드가 독점에서 가로가 돼야 돼요. 우리 가족님들이 꼭 힘을 주셔야 됩니다. 게임에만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저에게 힘을 주셔야지만 제가 강도랜드 그 잡것들 그리고 정치꾼들 엄한 것으로 막 싸우잖아요. 정치꾼들한테 알려야 돼요. 정치꾼들이 이 정치꾼들한테 어필이 돼야지만 강도랜드 서비스가 개선이 된다. 그리고 강도랜드의 이 서비스가 개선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대한민국에 내국인 카지노 하나밖에 없어요. 도적놈들 아닙니까? 이건 특혜가 아니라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사법보다 어려운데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님들이 어떤 슬롯머신에 대해서 제 영상이 올라오면 좀 힘을 주십시오. 아시겠죠? 이 슬롯머신은 다섯 개의 기판이 꽂아져 있다. 만약에 지금 다섯 개인가 여섯 개 꽂아져 있는 슬롯머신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손으로 터치로 돌리면 정전기 방식으로 돌리면서 이 기계 누르고 저 기계 누르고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되는 썩은 슬롯머신이에요. 막무가내 슬롯머신 앉으시면 안 돼요. 호구의 방식은 영원히 버리십시오. 저는 우리 가족님들이 호주머니가 텅텅 비지 않게끔 방어를 해주는 사람입니다. 이 슬롯머신 또한 한 기계에 여러 가지 게임이 들어있다. 이것은 지금 일 대일 기계입니다. 쉽게 말하면 북오브라도 할 수도 있고 이 게임기 하나에서 어, 시카고도 할 수도 있고 오버로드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게임을 할 수가 있다.
이 슬롯머신 또한 흡입기, 평창기, 배출로 나누는데, 흡입기, 평창기의 깊이는 수십억 들어가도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배출기 만삭, 기분 좋은 보너스가 나와야지만 일 대일 기계다. 일 대일 기계일 때는 이 기계에서 수십만 원 나오고, 이 기계에서는 칠만 원 나오고, 이 기계에서는 보너스가 안 나와서, 그러면 이게 주 타켓이에요. 이것을 슬롯머신을 돌릴 때 시간을 잡고, 짧은 시간을 잡고, 그리고 어, 데미지 입지 않는 어, 시드를 어, 시드컷을 잡고 돌리셔야 돼요. 막무가내 돌리셔야 돼요. 호그는 윙컷 로스컷을 몰라요. 그리고 절제라는 거 몰라요. 호구들은요. 그 정말 무서운 거예요. 나중에 호주머니에 단돈 만 원짜리 하나 없을 때 그때 후회해요. 절대적으로 잃는 방식을 추구하지 마시고요. 배출기 만삭을 탐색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강도랜드 입구에 잡것들을 통과를 해서 막무가내 슬롯머신 앉으시면 안 돼요. 보너스가 있는 보너스가 있고 없는 보너스가 있고, 보너스가 썩은 보너스가 있고, 정말 기분 좋은 보너스가 있는 슬롯머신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저는 불명 없이 쉽게 가르쳐 드렸어요. 유치원생도 알 수 있게끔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돈을 지폐기에다가 넣을 때 뭉탱이로 절대 넣지 마시고, 바, 그 전자카드 절대 충전하지 마십시오. 도적놈들이 절제를 분기시키기 위해서 어, 전자카드를 만들었거든요. 이 잡것들이 지금 쓰레기 머신에다가 기계는 안 바꾸고 전자카드로만 연속 바꾸고 있어요. 지금 추세가. 도적놈들이 이건 진짜 상정해가지고 국가에다가 알려야 됩니다. 이렇게 나쁜 놈들이라고. 무조건 배출기 만삭을 어, 찾는 방법에 대해서 제 영상에 쉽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슬롯머신은 아, 아차, 기판이 다섯 개가 들어있으면 기판 다섯 개의 게임을 즐길 수가 있지만, 그 기판 다섯 개가 들어있을 때는 메모리 먹통이 다 그 게임기마다 틀려요. 더 쉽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다섯 개의 게임기가 있는데 첫 번째 게임에서 보너스가 만 원짜리 나왔어요. 그건 배출기 만삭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우 돌렸어요. 일정 시간 많이 잃지 않는 범위에서. 다음 게임으로 딱 했는데 두 번째 게임에서 오십만 원짜리 나왔어요. 그것은 배출기 만삭이에요. 이 슬롯머신에 우리 게임자분들이 장점이 있다면 뭐냐면은 금, 토, 일에는 자리가 없어요. 정말 뒤에 돌았으면은 눈만 마주치면 일어나실 거예요? 근단 말이에요. 호구님들이. 절대적으로 금, 토, 일은 자리가 없기 때문에 혹시나 금, 토, 일날 무조건 가야 되겠으면 이런 슬롯머신 괜찮아요. 왜 그러냐? 다섯 대 정도의 분량이 슬롯머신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안 나오면 다음 슬롯머신으로 이 터치로 해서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음 게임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슬롯머신에서 오십만 원짜리 나왔던 배출기. 그 다음 게임을 했어요. 일정 시간 안 나오니까. 이 확인하는 방법. 그래서 그 다섯 개의 게임 중에 어, 배출기 만삭의 게임이 두 번째 달이죠. 두 번째면은 그 슬롯머신을 시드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바우처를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시, 이 지폐를 놓고 절대적으로 만 원짜리를 끊어져, 끊어서 넣어야 돼야지만 이 슬롯머신에 좋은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좋은 자극 기억하십시오. 지금 보이신 슬롯머신은 강도랜드 도둑놈들이 절대적으로 지금 바꾸지 않고 오룡이 짝퉁입니다. 오리지널 버전은 지금 마카오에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 강도랜드 잡것들은 중국을 사랑합니다. 엄청나게 사랑해요. 애국 기업이라고 할 수가 없죠. 도적놈들 아닙니까? 이 나라에서는 강도랜드를 독점을 풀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오룡이도 흡입기, 평창기, 배출기로 나온다. 이 세상 모든 슬롯머신은 절대 바뀌지 않는 알엔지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 가족님들이 절대 잃지 않기 위해서 영원히 딸 수는 없어요. 작게 이뤄주고 우상향하는 방법이 최상의 방식입니다. 자, 이 슬롯머신은 오룡이 스타일의 중국 머신인데 이 슬롯머신은 흡입기 평창기는 너무너무 잘 안 나오고 너무너무 안 터지는 기계로 소문이 나 있는 쓰레기 고물 골동품 슬롯머신입니다. 이 슬롯머신 또한 이, 이 슬롯머신에서 만약에 삼만 원짜리가 나오고 보너스가 이 슬롯머신에서 이십만 원 이상짜리 보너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슬롯머신이 배출기 만삭이에요. 이 슬롯머신을 접하되 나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이상 잃으면은 그만한다, 자른다. 얼마 따면 그만 자른다. 일단 후퇴를 하라 이 말이에요. 이 슬롯머신을 영원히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흡입기 평창기는 한두 달 이상을 빨아먹는다. 배출기 동안 우리에게 기분 좋은 슬롯머신, 기분 좋은 보너스를 주는 기간이 근 한 달 동안 터져요. 그래서 오늘 어느 정도 빨아먹으면 빠져나와요. 그리고 다음날 앉아도 되고, 아니면 몇 시간 있다가 다시 돌아서 앉았는데 아까는 삼십만 원짜리 줬는데 지금은 또 일, 이백만 원을 주더라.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라 이 말이에요. 계속 파라는 거 아니에요. 불명없이 말했어요. 아니 저번에 댓글에 이러신 분이 있어요. 오버보드에서 칠십만 원, 칠십구만 원인가 땄다 그랬는데 서, 여, 윙컷도 안 지키시고 이 스탑도 안 지키시고 시드컷을 안 지키시고 놓고 저한테 댓글에 그랬어요. 나와갔는데 땄는데 배출기 만삭도 연속 돌리니까 이렇다고. 그런 바보스러운 이야기를 해요. 따면 일어나야죠. 호구님들의 특징이에요. 절대적으로 그러지 마십시오. 제가 시키는 대로 했는데 많이 잃었다. 그 사람은 거짓말쟁이에요. 그 사람은 양치기 소년이에요.
절대적으로 이겼을 때 자르고 나와야 되고, 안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나오다가 안 나오면은 잠겨요. 슬롯머신은 스스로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알엔지에서 보너스를 신나게 주다가 잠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땐 빠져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따가 돌리면 돼요. 우리는 이거 하나만 목매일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강도랜드 입구에 들어서서 탐색이라는 걸 제가 가르쳐 드렸잖아요. 보너스가 잘 나오는 보너스를 잡는 슬롯머신을 찾는 방법, 그리고 돈을 적게 잃는 방식을 가르쳐 드렸어요. 그럼 그걸로 가셔야 돼요. 이제 다음 배출기 만삭을 체크한 곳으로 가서 거기를 또 돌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보고 계신 슬롯머신은 팔팔 할배 중국 머신입니다. 강도랜드 잡것들은 중국을 사랑합니다. 중국하고 사랑에 빠져버려 강도랜드야, 이 도둑놈들아. 자, 지금 보신 슬롯머신은 이 보너스 슬롯머신으로 비디오 머신이고요. 이 슬롯머신 또한 흡입기 평창기가 엄청나게 깊다. 일, 이억 들어가서 터지는 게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이 그랜드가 천육백 적어져 있죠. 천육백. 이 옆에는 천만 원이죠. 자, 슬롯머신이 이 그림만 다를 뿐이지, 이 그림 미디어만 다를 뿐이에요. 이것은 원통형 슬롯머신이요. 아까는 조립이었잖아요. 끊어져 있는 거. 이렇게 원통형 슬롯머신이 좀 비싼 편인데, 이 팔팔 할배 이 스타일의 그 슬롯머신은 이 싸구리예요. 아주 오래된 겁니다. 골동품이에요. 골동품. 요즘 밖에 불법 성인 오락실 가도 이런 슬롯머신 안 써요. 이거보다 훨씬 키가 크고 휘어져 있는 어, 최신형 슬롯머신이 많이 나와요. 강도랜드가 사라져야 될 이유가 뭐냐면은 게임자 우리 국민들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누구 하나 슬롯머신에 대한 전문가가 없어요. 저는 슬롯머신을 수십 년 동안 만졌고 슬롯머신을 조작하러 다녔고 슬롯머신 이 세팅을 하러 다녔어요. 오픈하게 되면 보너스 나오게끔도 할 수 있고 잭바를 영원히 안 나오게도 할 수 있어요. 허나 강도랜드는 카지노예요. 카지노. 카지노는 절대적으로 리모컨으로 작업할 수가 없다. 근데 워낙에 이 비리가 많은 이 강도랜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지가면 리모컨 쏜다 하겠습니까? 리모컨은 쏘지 않습니다. 허나 이 도둑놈들 비리가 있습니다. 야루가 있어요. 팔팔 할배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배출기 만삭의 특징은 보너스가 나올라 말라가 아니라 바로 나와요. 찬스가 올 때 바로 나와버려요. 한두 방 안에 나온다. 그러나 진상 기계들이 있어요. 흡입기 평창기에는 보너스의 그림이 나올라 말라 나올라 말라가 한 시간 두 시간까지 가요. 그리고 그렇게 애간장을 태운 슬롯머신은 보너스가 개털 점수가 열 번 중에 아홉 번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흡입기 평창기 그런 슬롯머신은 눈에도 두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나가다가 빈자리 있어도 절대 앉지 마세요. 소중한 씨디 소중한 시드를 지키세요. 이 발은 돈을 적게 잃고 돈을 지키는 그런 슬롯머신의 게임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자, 다음 슬롯머신은 중국 머신 중에 어, 그래도 중신형 슬롯머신이 예, 예전에 들어왔죠. 이 쓰레기 머신이에요. 이것도. 이 슬롯머신 또한 화려는 하지만 정말 잘못 앉으면 개털 듭니다. 뭐 삼백, 오백 강도랜드에서 당일날 나가는 것은 그냥 우, 우스운 일이야. 평, 평이라고 똑같습니다. 평상시하고. 많이 털리신 분들 천만 원씩 털려요, 그냥. 자, 이 슬롯머신이 있는데 이 슬롯머신에서 보너스가 오십만 원짜리 나오고, 이 슬롯머신에서 보너스가 오만 원짜리가 나오고, 이 슬롯머신에서 구만 원짜리가 나왔다. 이건 이 슬롯머신 주타켓이에요. 배출기 만삭이다. 이 슬롯머신은 지금 다 일 대일 기계입니다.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이 아니고 일 대일 슬롯머신입니다. 일 대일 슬롯머신일 때는 이 슬롯머신이 아까 보너스가 만약 오십만 원짜리 나왔다 그러면은 이 슬롯머신 주타켓이에요. 이 눈에 눈 돌아가지 마십시오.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일 때는 이게 오십만 원짜리가 나와서 잠기게 된다. 그러면 이 뒤로나 이 옆으로 옮기세요. 옮기되 연속 돌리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정한 원칙, 자기가 데미지 크게 입지 않는 선에서 자르고 안 나오면 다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거 생각지도 못한 큰 보너스가 나왔어요. 배출기 만삭은 초대형 잭바와 큰 보너스를 준다. 이건 기본 원칙입니다. 우리 가족님들은 배출기 만삭만 접하시다 보면은 여기저기 딴다는 소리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저 댓글에도 많이 나오고요. 메일, 메일로도 외국에서도 정말 팬들이 많아요. 외국에서도 맨날 이렇던 분이 따오고 계셔요. 그러니까 우리는 슬롯머신을 무작정 앉으면 탕진이 된다. 그래서 슬롯머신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슬롯머신은 절대적으로 바뀌지 않는 공식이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처럼. 우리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다 쓰잖아요. 슬롯머신은 알엔지라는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흡입기 평창기에는 아예 접근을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다음 슬롯머신은 강도랜드의 골동품 슬롯머신입니다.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이에요. 자, 왜 묶여져 있냐? 이 슬롯머신 똑같은 슬롯머신이 있고 이에 보면 전광판이 있어요. 그 호객, 삐끼, 이 금액이 걸려 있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랜드가 천칠백이라고 적어져 있죠. 여기도 천칠백, 여기도 천칠백. 이 슬롯머신은 골동품 슬롯머신이고 강도랜드 상황실 잡커트를 통과하면 강도 메가잭바가 있죠. 그 슬롯머신하고 비슷한 슬롯머신인데 그 슬롯머신보다 훨씬 오래된 쓰레기 중에 고물 쓰레기 슬롯머신이에요. 이 슬롯머신은 우리들한테 팔라고 하면 제가 싸대기 쳐버립니다. 강도랜드 애들한테. 이런 슬롯머신은 우리 업자들이 안 사요. 절대 안 사요. 구리나 빼먹지.
아무리 쓰레기 머신도 터지는 구간은 있습니다. 그게 배출기 만삭입니다. 배출기 만삭은 최소 수십만원짜리의 보너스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 만약에 이게 오십이나 백만원짜리가 터졌어요. 이게 주 타켓인데 이게 잠기게 되면 어느새 갑자기 뒤에가 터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슬롯머신은 랜덤과 난수가 돼 있어요. 그래서 묶여져 있는 슬롯머신은 보너스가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게임을 할 때 절대적으로 돈을 많이 잃지 않는 범위에서 안 나오면 이동을 한다. 영원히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배출기 만삭은 한 달에서 한 달간 터진다. 안전하게 제가 이십 일에서 한 달간 터진다 하지만 더 터질 수도 있지만 안전한 기간이 이십 일에서 한 달 구간 안전합니다. 그 구간으로 막 돌아다니셔야 돼요. 그리고 자리가 많이 나오는 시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평일날 에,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어, 자정 한 시, 한 시 이후부터는 어, 슬롯머신이 에, 게임을 할 수 있는 어, 여유로운 시간대가 있습니다. 그 시간에 슬롯머신 배출기 만삭만 아시잖아요. 그러면 서너 시간 딱 돌리고 그냥 삼백, 오백, 돈 천만 원 빼먹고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타짜들. 인천 특수가족님, 호구님에서 특수가족님 축하드립니다. 노력의 결실, 잘못된 방식을 영원히 버리시고 가셨다 하면 몇백짜리를 잡고 오셔요. 요즘 축하드립니다. 누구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좋은 습관만 안착을 시키시면요. 다음 슬롯머신은 일 대일 기계의 중국 머신 스타일입니다. 중국 머신. 마카오 가면 이 비슷한 게 있는데 이 중국 머신도 정말 대기업에서 나온 슬롯머신이 있고 중소기업에서 나온 슬롯머신이 있습니다. 이 슬롯머신은 중소기업에서 만든 슬롯머신으로 왜 중소기업 걸 쓴지 아시겠죠? 싸요. 싸기 때문에 도둑놈의 새끼들이 이 쓰레기 머신들을 많이 설치를 해요. 우리 가족님들은 강도랜드 슬롯머신은 정말 위험한 슬롯머신이에요. 게임자 우리 국민들 하루에 삼백, 오백 기본으로 털려요. 몇 시간만 돌리면. 절대적으로 시드를 아끼는 방법. 돈을 전자카드 절대 만들지 마십시오. 만원짜리 딸랑 하나만 넣어요. 이 새끼들 매출 떨어지게. 만원짜리 하나 딸랑 넣으면은 이 기계가 빙글 돌아갈 거 아닙니까? 버튼을 눌렀을 때. 그리고 절대 풀베팅 하지 마십시오. 슬롯머신은 수학공학도님들이 만들 때부터 베팅을 높였을 때보다 낮췄을 때 보너스가 잘 나옵니다. 자, 하프 베팅 하셔도 됩니다. 하프 베팅으로 하십시오. 자, 하프 베팅을 하시게 되면 풀 베팅보다 보너스 나오는 빈도는 높다. 그리고 백 원 때리지 마세요. 백 원 때렸는데 만약에 그랜드가 나와버리고 아쉽잖아요. 그래서 하프나 하프 바로 밑에 돌리시면은 잘 안 나왔던 보너스도 잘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출기 만삭의 슬롯머신만 안착시켜야 됩니다. 다른 거 눈 돌아가시면 안 돼요. 눈 돌아가시면 털리는 거예요, 그날. 절대적으로 어, 자기가 이길 수 있는 방법, 어, 절대적으로 많이 이기고 절대적으로 많이 털리지 않는 방식. 돈을 만원짜리 딸랑 하나만 넣으세요. 그래갖고 다 떨어졌을 때 바우처 잔바리는 빼버리고 다시 만원짜리 딸랑 하나 넣으세요. 그래야 강도랜드 매출도 떨치고 이 슬롯머신에 알엔지에 자극을 줍니다. 알엔지의 자극은, 좋은 자극은 이 세상 모든 초대형 잭바는 기계가 서 있을 때 지나가는 엑스트라가 그랜드나 중대형이나 초대형 잭바를 잡더라. 그 자극을 주기 위해서 만원짜리 딸랑 넣고 만원짜리가 떨어지고 어, 바우처에 점수가 있으면 빼버리세요. 그럼 빈 기계라고 인식을 합니다. 이럴 때 좋은 알고리즘이 작용을 합니다. 저는 언제나 우리 가족님들이 올바르고 돈을 적게 잃는 방식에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려고 하-, 합니다. 우리 가족님들은 밥상을 차려드렸으니까 드시기만 하시면 돼요. 절대 잃는 방식이 옛날에 맨날 틀렸던, 쉽게 말해서 한 달에, 한 달에 털리신 분, 연애 뭐 집 한 채 털리신 분들 많거든요. 그런 방식은 영원히 버리세요. 고집이 센 사람은 삼 대가 망해요. 삼 대. 절대적으로 이기는 방식, 강도랜드 가서 딸 수 있는 방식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상이 좀 길었는데 우리 가족님들, 언제나 저는 우리 가족님들 편이고 우리 가족님들 돈을 지켜드릴 수 있는 현실적인 꿀팁을 팔십 선에서 풀어드립니다. 언제나 저는 우리 가족님 곁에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면 잭바는 자연적으로 곁으로 온다. 사랑합니다, 여러분.